몸무게 잴게요. 엥? 91.2? 예! 많이 빠진 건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요. 개인 사정 때문에 출근을 못했어요. 근데 재료가 거의 가게에 다 있어서 가게에 갔다 올까 고민을 하다가 시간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재료까지 다 사야 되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을지 아니면은 그냥 주문을 해서 먹을지 고민을 하다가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근데 두 군데 중에서 한 군데는 가격이 너무 좀 말도 안 되게 비싸서 막 9,000원, 8,000원 이러더라고요. 그 돈 주고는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나마 좀 저렴한 데서 주문을 했고요. 하나는 그냥 일반 키토김밥? 달걀이랑 그 속에 뭐 채소, 우엉 이 정도만 들어간 거랑, 하나는 참치, 이름은 참치 와사비 키토인데 칼로리가 높아 보일 만한 걸로, 이제 아무래도 제가 직접 싸는 거만큼 그렇게 든든하지가 않을 것 같아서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보니까 조금 얇네요. 이렇게 봤을 땐 그럴싸해. 그럴싸한데 속이 어떨지 모르겠어. 참치 와사비. 속이 그렇게 든든해 보이진 않아요. 일반도 그렇고. 봐, 와. 그냥 내가 싸먹는 게 나아. 이거 두 개 먹고 고구마 조금 먹는 건 그냥 굶겠다는 거 아니에요? 집에서 싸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너무 부실해, 이거. 제 기준에서 좀 부실한 것 같아요. 채소가 좀 많이 없어서 안 그래도 화장실 열심히 끙차끙차 해야지 겨우 끙차끙차 되는데 힘들어져요. 이러면 힘들어지니까 굴러서 빼는 거랑 뭐가 달라. 그래서 두 개 먹고 두 줄 더 먹겠다는 게 아니라 고구마 너무 많지 않게, 깨가 다 떨어져가지고 한 200g 미만으로 고구마 먹고, 그리고 바나나 하나를 먹을게요. 바나나 하나에서 두 개 사이. 먹는 건 어차피 다 촬영을 할 거니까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 내가 그래 많이 먹었지. 근데 봐요. 제가 물론 이제 생리 시작하고 그래서 체중이 이제 막 떨어지는 걸 수도 있고, 이제 식단 조절을 안 하다가 식단 조절을 해서 체중이 막 떨어지는 걸 수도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저 그동안 엄청 든든하게 먹었잖아요. 아니, 그동안이 아니라 내가 싼 김밥은 저는 첫날 제외하고 진짜 너무 든든했거든요. 첫날에는 제가 좀 약간 김밥을 싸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속이 아쉬워서 두 번째 날에는 당근도 엄청 많이 넣고 작정을 하고 쌌기 때문에 엄청 든든하게 먹고 배고프지도 않았고, 그리고 엄청 맛있게 먹었단 말이에요. 살도 빠졌고. 근데 심지어 생리 중이라 운동을 쉬고 있는데, 근데 와, 이거는 먹으면 배가 고프지. 이거는 저녁에 라면 각이에요. 만약에 이제 저녁으로 좀 가볍게 먹어야지 먹으면 이거 먹고 배고프지. 이거 먹으면 배고프지. 이거 두 끼 먹어도 배고플 것 같아요. 손이 진짜 많이 가네. 가능하면 싸서 먹어야지. 가격도 그냥 이렇게 지단만 이렇게 들어간 김밥이 이게 지금 5,800원이었거든요. 밥이 들어간 게 4,500원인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탄수화물 먹으니까 밥이 들어간 걸 시킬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번 영상 식단 주제가 밥 없는 김밥인데 밥이 있는 김밥을 먹으면 어떡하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어쨌든 네. 안 사 먹는다고는 안 했고 사 먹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절대 나쁘진 않은데 이거 먹으면 좀 추가로 좀 뭘 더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좀 너무 양이 적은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제가 다이어트식으로 먹는다고 해도 저는 든든하게 먹는 편이란 말이에요. <laughs> 먹을게요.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어떻게 돼 있냐면 속이 우엉, 미나리, 달걀, 당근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미나리 맛있네. 미나리 내 거에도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다. 먹을만해요. 먹을만해요. 아, 나눠서 먹을게요. 지금 다 먹어도 배가 안 찰 것 같긴 한데 조금 먹고 이거 하여튼 두 줄 이렇게 두 줄 먹고 고구마랑 바나나는 이따 먹을 때 찍을게요. 저 솔직히 이거 지금 다 먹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양이 안 찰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먹을게요. 이거는 참치. 참치랑 맛살이랑 당근, 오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구멍이 뚫렸네 여기. Hi. Hi. <laughs> 이거는 6,500원이었어요. 깻잎도 들어가 있고 고추냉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먹을게요. 사 먹지 말고 해서 드세요. 왜 참치 안에 마요네즈가 들어가는데 이걸 골랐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아무것도 없어. 뭐 맛살도 없고 당도 없고 막 지방 있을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 이게 좀 너무 좀 많이 아쉬웠어. 건강은 한데 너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마요네즈 뿌려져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주문을 했거든요. 치즈 있는 거 주문했어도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참치가 생선이니까 맛있어요. 먹을만해. 이거 나온 거랑 한 줄 하고 한 두 쪽 더 먹으니까 배부르네요. 이따가 먹을게요. 배불러. 근데 저거 때문에 배부른 게 아니고 이것 때문에 배부른 거지. 여튼 배부르니까 이따가 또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커피 조금 졸려서. 아, 단커피 안 먹는다고 그랬는데 자꾸 먹네. 빼니니 고구마 먹을게요. 고구마 이거 한 덩어리 더 먹을게요. 이거 좀 두 개는 너무 적은 것 같으니까 한 덩어리 더 먹자. 이 커피 먹고 이제 이따가 안 졸린다고 찡얼찡얼거리겠지. 맛있다. 몸무게 잴게요. 200g 빠졌당. 200g 빠졌당. 200g. 아침 겸 점심 김밥 쌌고요. 밥 없는 김밥. 고구마 100g이에요. 맛있겠쥬? 펩시 제로콜라.
도시락도 쌌어요. 어제 사 먹은 거 보니까 이 테두리가 다 달걀이고 가운데 속재료가 들어있던데, 속재료 요만큼 들어있었잖아요. 달걀을 좀 많이 깔고 그 안에다가 싸나 보다. 그래야지 이렇게 테두리 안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나 보다. 어제 미나리 넣은 거 먹으니까 맛있던데? 맛있더라고요, 미나리. 미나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미나리까지 넣으면은 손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서. 이거 아까 도시락 싼 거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먹을게요. 몸무게 잴게요. 200g 찐 건가요? <laughs> 오늘도 출근을 안 해서 재료를 사서 해먹을까 주문을 해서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주문해서 먹은 데가 왕복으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갔다 오려고요. 오늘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운동 겸사겸사 걸어갔다 와서 밥 먹고 저 이제 편집하고 볼일 보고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1시간 정도만 모자란 시간만 부족한 시간만 채워서 운동을 하면 되니까 미리 나오는 걸로 할게요. 뭐 꼭 운동하는데 뭐 연속으로 뭐 2시간 이상 꼭 걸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나요? 30분 이상만 걸으면 충분히 운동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만약에 뭐 2시간 운동을 할 거면 1시간 1시간씩 뭐 나눠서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쉬엄쉬엄 뭐 한 40분 걷다가 10분 쉬다가 또 40분 걷다가 10분 쉬다가 이렇게 걸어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걸으면 되는 거니까 뭐 운동 효과가 얼마나 뛰어나게 좋고 이렇게 하면 효과가 좋지 않고 뭐 이럴 순 있어요. 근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나눠서 하는 거는 좋은 것 같거든요. 뭐 여튼 걸어갔다가 와서 운동시간 깐다는 소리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먹어서 이게 본의 아니게 의도치 않게 공복유산소네요. 근데 유산소까지는 안 가요. 제가 막 빨리 걸을 수 있고 막 이런 게 아니니까 천천히 걸어갔다가 포장해서 먹고 오는 거 아니고 그대로 다시 오면 한 1시간 정도, 뭐 빠르면 한 4, 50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다녀올게요. 다녀와서 밥 먹을게요. 이따 봐요. 다녀왔습니다. 밖에 바람 엄청 불어요. 여튼 다녀왔고요. 중간에 친구를 잠깐 만나서 어디 잠깐 들리고 커피도 사오고 1시간 30분 정도, 한 1시간 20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자, 김밥 사왔어요. 오늘은 참치 와사비랑 파프리카래요. 여기 파프리카. 껍데기는 똑같죠? 파프리카랑 참치. 아, 좀 부실하네, 오늘은. 오늘 더 부실하네.
커피를 샀는데 메가리카노에 저 헤이즐넛 시럽 넣거든요. 헤이즐넛, 아니 원래 넣는 게 아니라 저는 아메리카노 잘 안 먹는데 헤이즐넛 시럽 조금 넣으면 먹기가 좀 좋아서 좀 호로록 호로록 맛있게 먹으려고 시럽이 3펌프 들어간대요. 샷도 3잔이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요렇게 엄청 크죠? 요렇게 먹으려고요. 이거 먹고 설마 졸진 않겠지? 양심이 있으면 이거 먹으면 졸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나 죽었다 깨어나도 오늘 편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열심히 해야 되니까 오늘만 한다고 끝날 건 아닌데 저는 내리꼬박 6일이 걸리거든요. 편집을 하는데 좀 열심히 좀 해보려고 커피 사왔어요. 고구마 지금 삶고 있고 이따가 먹기 전에 찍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시럽을 굳이 넣었어야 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요 정도는 괜찮아요. 요 정도 사치 정도는 누려도 되잖아요. 예, 예. 내 살이 좀 빠졌는데. 그럼요. 시럽이 많이 맞나? 모르겠네. 정 신경이 쓰이면 이제 3펌프 넣어준다고 하니까 뭐 한 펌프나 두 펌프 정도 넣어달라고 하면 되는데 700원 내고 굳이 집에 헤이즐넛 시럽을 사놔도 되겠다. 근데 그러면 커피를 맨날 마시겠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냥 기분 내봤어요. 나간 김에, 밖에 나간 김에 봄바람도 불고 막 시원하니까 또 아 나도 커피 한 잔 먹어볼까 싶어가지고 아메리카노 이만큼 먹어야 되는데 아 그것도 이게 사약을 먹는 건지 커피를 먹는 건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안 먹는 편이라서 그래서 넣은 거예요. 그래서 헤이즐넛 시럽을 넣었다. 약간의 허세가 들어간 커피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싼 김밥 먹을 때 괜찮거든요. 속이. 하루 총 식단이 달걀이 2개 2개씩 4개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채소 뭐 보시다시피 어마무시하게 들어가죠. 크렘이 통째로 큰 거 2개 들어가죠. 참치 들어가고 마요네즈 이런 건 싹 다 빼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싼 건 좀 든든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안 든든한 건 아니에요. 먹으면 배가 부른데 제가 봤을 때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추가로 바나나를 하나 더 먹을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생리가 끝나가는 기간이 되면서 이제 황금기 돌입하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때 살을 좀 최대한 많이 빼놔야 될 것 같거든요. 운동 가능하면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하는 걸로. 그렇게 많이는 못해요. 3, 4시간만 걷고 이 정도는 막 저도 못해요. 싫어져, 싫어져. 못하고 한 2시간 이상, 지금까지 계속 2시간 이상 걷기는 했는데 6월까지 제가 좀 감량하고 싶은 목표가 있어서 가능하면 85kg까지 감량을 하고 싶어 하는 상황인데 지금 10kg 감량을 해야 돼요. 이제 30일이 남았는데. 그러니까 좀 최대한 노력할 수 있게 좀 빠지는 기간에는 좀 바싹 당겨서 좀 열심히 좀 해보는 걸로. 식단 다음 주에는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건 이제 그때 가서 생각하고, 이거 뭐 가능하면 구입 후 1시간 안에 드시라고 써있는데 제가 지금 걸어갔다 오느라고 1시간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좀 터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촉촉하니까.
이게 단점이 있네. 편집하기 전에 워밍업을 하겠다고 1시간 반 정도 나갔다 오니까 아, 피곤한데? 졸린데? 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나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물 한 모금도 안 먹고 양치질만 하고 나갔거든요. 머리만 이렇게 묶고. 그래서 갈증이 엄청나가지고 놀랬어요. 그래서 오는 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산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배고플 때 장 보면 많이 과소비하는 것처럼. 바나나랑 고구마. 이것도 100g은 넘고 150g은 안 될 거예요. 아, 뜨거워. 먹을게요. 남은 거 김밥이랑. 그러면 하루에 김밥 두 줄이랑 바나나 하나, 고구마 200g 미만 이렇게 되는 건가요? 먹는 식단이? 오늘은 스페셜하게 커피도 먹는 거니까 괜찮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고구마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농사 짓거든요. 아빠한테 고구마 좀 사다 달라 그랬더니 며칠만 기다리라고. <laughs> 그 얘기를 했을 때가 전날 고구마를 심은 날이었거든요. 어제 고구마 심었는데 언제 나는데? 이러면서 막 화를 냈더니 어제 심었으니까 내일 난다고. 좀만 기다리라고. 그래서 당분간 사 먹고 고구마 캘 때 한번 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캐는 것까지. 재밌을 것 같죠? 근데 좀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언제 자랄지 모르겠어. 언제 캐지? 저는 잘 몰라서 농사 아마 8월쯤에 캐지 않을까요? 지금 5월인데 5, 6, 7, 8 그래도 3개월이면 크겠지? 3개월 버티면 고구마 먹을 수 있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만 꼭 먹어야 되고 감자 먹으면 살찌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저 감자 먹어서 살 뺐거든요. 탄수화물의 대체품이다 보니까, 밥의 대체품이다 보니까 저는 고구마랑 감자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알아요. 전문적으로는 GI 지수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고구마를 먹는 뭐 같은 양의 뭐 감자를 먹는 것보다 당분이 어쩌고저쩌고 먹어 어쩌고저쩌고 아는데 그냥 감자 먹어도 괜찮아요. 농민들이 <laughs> 감자를 재배하는 농민들도 파이팅 해야 되잖아요. 고구마만 개이득을 볼 수 없다. 고구마 질리면 감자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한창 감자 먹었을 때 감자 맛있었고 고구마 먹어보니까 고구마도 맛있네, 달고. 오히려 딱 먹었을 때 어? 이거 좀 살찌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 아무래도 고구마가 되게 단맛이 확 많아서 오히려 약간 의심하게 되는 거고, 지금 부들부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감자도 괜찮아요. 저 30kg 감자 먹고 뺐어요. 고구마 많이 안 먹었어요. 왜냐면 고구마 <laughs> 작년에 고구마 농사 망했나? <laughs> 여튼 작년에 감자를 계속 주로 먹었던 건 저희 이제 아빠 엄마 혈육이 이렇게 심고 캐고 한 감자가 있어서 저는 그걸 먹었거든요. 저장 감자가 있어서. 그럼 어떻게 해? 그 감자 다 먹을 때까지 먹어야지. 굳이 뭐 고구마를 사서 먹기엔 좀 아깝잖아요. GI 지수도 중요하고 중요한데 감자도 괜찮아요. 좋은 탄수화물이다. 고구마는 진짜 싫어하는데 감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감자를 조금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밥 대신, 탄수화물 대신에.
아까 1시간 30분 정도 걸었는데 시간 부족하니까 <laughs> 나왔어요. 운동하러. 좀 늦었는데 열심히 걷고 들어갈게요. 한 1시간 반 정도 더 걸으려고 해요. 그럼 총 3시간이네. 그럼 내일 봐요. 내일 봐요. 1시간 30분 정도 걸었고요. 운동 끝났습니다. 오늘 운동 끝! 만세! 그럼 집에 갈게요. 내일 봐요. 몸무게 잴게요. 김밥, 아니 밥이 없음. 팥, 고구마. 청양고추를 넣었는데 청양고추가 썰면서 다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다 빠져나와서 이렇게 됐어요. 맛있겠죠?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아, 제가 먹을만 하면 2주 먹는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는데 손이 너무 많이 가. 꼬다리. 엄청 큰 꼬다리. 칼이 안 들어서 이게 얇게까지 못 썰어요. 이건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매워. 청양고추가 두 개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쪽에 있는 게 맵네. <laughs> 이쪽 꼬다리 먹었을 땐 하나도 안 매웠는데 이쪽 먹으니까 엄청 매운데요? 그럼 맛있게 먹고 이따 저녁 먹을 때 봐요. 안녕! 저녁 먹으려고요. 아, 너무 졸려. 잠을 못 자가지고. 짠. 한 줄이고요. 꼬다리 두 개는 아까 출발하기 전에 먹었어요. 40분 정도 걸어서 왔고요. 너무 졸려서 졸고 있다. 아, 이 와중에 너무 잘 쌌네, 김밥. 예쁘죠? 맛있어요. 꼭 한번 해 드셔보셔요. 그리고 어제 커피 먹었잖아요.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제가 커피 잘 안 마신다 그랬잖아요. 커피를 다 못 마셨어요. 얼려놨거든요. 한 3분의 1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얼려서 이거 녹으면 이것도 먹고 또 다 못 먹으면 또 얼려놓고 또 먹어야지. <laughs> 며칠을 우려 먹는 건지. 여튼 맛있게 먹을게요.
내일은 엄마 생일이라서 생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생일이라고 해요. 우리 엄마 생일이라서 저녁에 엄마가 먹고 싶다는 아마 회를 먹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식사할 시간이 거의 없고 가게에서 밥 먹을 때는 같이 먹긴 하는데 넷이서 이렇게 앉아서 외식을 할 만한 여건도 상황도 막 이렇게 아무래도 안 되다 보니까 외식을 하는 게 1년에 딱 두 번이에요. 엄마 생일, 아빠 생일. 어른들은 생일을 양력이 아니라 음력으로 세잖아요. 보통 이제 5월에서 6월 사이에 가족들 생일이 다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다이어트 이제 시작했을 때는 엄마 생일, 아빠 생일이 6월이었고 그때는 못 먹었거든요. 아니다! 엄마 생일에 밥 먹었다. 엄마 생일에 회를 먹었고 아빠 생일에 족발을 먹었는데 제가 족발 먹을 때는 다이어트를 시작한 이후래서 제 생일, 혈육 생일, 아빠 생일에는 저는 그냥 다이어트 식단 먹었거든요. 나만 안 먹고 같이 있긴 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같이 먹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게 과식하지 않고 적당히 잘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부터 식단 뭘로 할지 참 고민되네요. 저는 월남쌈 생각하고 있거든요. 라이스 페이퍼, 쌀종이? 그게 있어서 직역하면 쌀종이네. 월남쌈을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김밥이 진짜 맛있는데 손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도 솔직히 김밥 먹고 싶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와, 좀 약간 지쳐요. 밥 먹고 막 이러는 것도 너무 좀 지치고 힘들어서 다음 주는 조금 최대한 간단한 걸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내일 스타트부터 회네. 내일 편하게 맛있게 먹죠. 맛있게 먹을게요.